안녕하세요. 부동산 가치 티비 부가티의 이 대표입니다. 오늘은 건물투자비법 육 편 내부 공간 각 실과 화장실입니다. 지난 시간에 코어와 그리고 외장 마감까지, 오늘은 이제 사실 내부 공간인데요. 앞에서 말씀드렸던 코어와 외장 마감 정리하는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코어에서 말씀드렸듯이 뭐 편심 코어, 독립 코어, 그 다음에 양당 코어, 그 다음에 중앙 코어 이렇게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공간하고 한번 어떻게 연결되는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편심 코어입니다. 편심 코어는 좁은 면적의 건물에서 많이 쓰일 수 있다고 하셨던 거 기억나시죠? 그리고 한쪽 편으로 이렇게 계단과 엘리베이터, 즉 코어를 배치하고 코어에 사무실 혹은 발코니 뭐 이런 공간들, 근린상가를 붙이고요. 그리고 화장실은 경우에 따라서 코어에 붙이거나 혹은 이렇게 사무실에 붙이는 그런 형태를 띠게 됩니다. 가장 많이 쓰이는 방법이고요. 사실 코어 편에서 말씀드렸듯이 편심 코어는 증축이나 혹은 리모델링을 검토할 때 가장 좋은 형태입니다. 보시다시피 이 코어 부분을 제거하고 새롭게 공간을 앞에 공간과 증축을 한, 하면서 가운데다가 코어를 만든다든지, 혹은 이쪽 밑으로 건물을 땅을 추가 매입해서 코어를 연결해서 이 부분 문을 트게 되면 양쪽에 있는 중앙 코어 형태로 건물이 바뀌게 되겠죠. 그와 같은 형태로 편심 코어는 다양하게 어, 변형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또 일 층에 가장 좋은 장점은 일 층의 문을 별도로 낼 수 있고 이, 삼 층은 이쪽으로 뺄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는데, 주의할 부분이 이 편심 코어의 특성상 출입구가 있는 일 층 대로변에서는 귀퉁이에 있는 경우에 인지가 안 되게 됩니다. 따라서 이 층으로 내올라가는 내부 계단 혹은 일 층에서 이 층으로 가는 외부 계단을 만들어서 이 층을, 화장실이 있기 때문에 이쪽이 맞겠네요. 이 층을 만들어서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을, 혹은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주는 것이 편심 코어에 있어서의 중요한 포인트라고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편심 코어가 가지고 있는 건물 하나 가지고 와봤는데요. 보시다시피 요 왼쪽에 편심 코어가 있고 각 층이 요 편심 코어에 매달려 있는 형태를 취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인지가 쉽죠. 이렇게 앞에 나와 있는 편심 코어 같은 경우는 인지가 쉬운 반면에 뒤로 돌아가 있는 편심 코어의 경우에는 접근이 어렵기 때문에 별도로 외부 공간을 만들어 주시는 것이 좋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사실 이 건물에서 좀 특이한 점 발견하실 수 있으실까요? 이 정도 발견하시면 사실 어느 정도 빌딩 투자의 내공이 있으신 건데요. 보시다시피 옆에 건물하고 사이에 주차장이 없습니다.
따라서 이 건물 같은 경우는 기존에 세워진 건물에 증축을 한 형태로서 더 이상은 주차나 혹은 이런 것을 만들지 않고, 우리가 신축을 하게 되면 사실 주차를 새롭게 다시 만들어야 되는데 기존 건물에 다음과 같이 덧붙인 형태의 편심 코어를 붙여서 더욱더 강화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투자는 사실 이미 건물의 용적률이나 건폐율 더 이상 손대기 어렵거나 혹은 주차가 없는데 더 이상을 신축하지 않아도 되는 건물에서 많이 쓸 수 있는 방법이고요. 사실 이것은 건물의 가치를 많이 올릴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꼭 눈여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또 다른 편심 코어 예인데요. 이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코 계단이 뒤에 있는 것이 아니라 계단을 오히려 전면부로 하고 요 건물에 계단을 만들어낸 겁니다. 특이한 게, 형태가 요 계단을 보통 앞에다 만들지 않는데 앞에다 만들면서 디자인적으로 여기를 살렸죠. 그리고 우리 얘기했던 금속 판넬을 붙임으로써 디자인적으로도 크게 어, 차별을 만들었죠. 그리고 이 공간은 사실 일 층, 이 층, 뭐 저희는 이 건물 사실 정확히 알고 있는데 여기 지하 일 층이거든요. 지하 일 층, 일 층, 이 층 이렇게 돼 있고 계단으로 통해서 각 층으로 올라갈 수 있게 연결되는 상당한 디자인적인 요소를 살린 디자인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네, 다음은 독립코어입니다. 코어에 대해서 사 편에서 말씀드렸듯이 사실 독립코어는 국내에서 많이 쓰이지 않는 코어인데 리모델링이나 혹은 증축을 위해서 엘리베이터가 없는 경우에 검토가 가능한 특이한 코어라고 말씀드렸었죠. 그러면 요 예를 한번 보면서 말씀드려 볼게요. 이 주차 타워 같은 건물이 바로 독립코어입니다. 계단을 어디든 이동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추후에 증축도 가능하지만 언제든지 이전 설치가 가능하겠죠. 그리고 나머지 공간들은 그대로 기능을 유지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것이 바로 독립코어의 장점이고요. 실제로 이와 같은 것을 우리는 기숙사나 혹은 아까 말씀드렸던 주차타워 같은 기능형 건물에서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내부에 각 요게 기숙사죠. 각별로 이렇게 섹터별로 공용 공간이 있고 화장실이 있는 기숙사 형태고요. 코어와 출입 부분이 요 앞으로 독립적으로 떨어져 있다 보니까 각 실에서는 누가 오고 누가 들어가고 하는 거에 있어서 자유로울 수 있죠. 특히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에 있어서 자유로울 수 있는 그런 형태가 바로 독립코어의 장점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차라리, 음, 저희가 많이 보는 주거형 건물이나 혹은 요런 데 많이 쓰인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요런 건물은 소형 건물에도 최근에는 요런 형태로 쓰이게 되고요. 엘리베이터가 없는 경우에 요렇게 코어를 외부 쪽으로 붙여서 언제든지 추후에 옆에 건물과의 증축 혹은 다양한 방법, 이쪽 건물과의 증축도 검토할 수 있는 형태로 쓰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엘리베이터가 필요 없는 정도의 높이의 건물에서는 건물의 공간에 코어를 넣지 않고 오히려 인지도가 높은 바깥쪽으로 빼내는 형태로 디자인적인 것과 여러 가지를 같이 추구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이 건물 커튼월에서도 한번 얘기했던 건물인데 전체적으로 구조와 디자인에 대해서 차별화를 둠으로써 코어의 접근성을 강화하기 위해서 독립코어 형태로 외부 쪽으로 빼내지 않았나라고 생각됩니다. 그렇다면 독립코어의 장점만을 말씀드릴 것이 아니라 이번에 이제 양단 코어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 건데요. 양단 코어는 사실 소규모 건물에서는 많이 쓰이지 않고 있어요. 저희가 어느 정도 규모 이상이 돼야지 양단 코어를 써야지 메리트가 있다고 보고요. 양단 코어의 가장 큰 장점은 사실 피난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영화관이나 대형 쇼핑몰 가게 되시면 영화를 보고 나서 처음에 갔던 곳이 아니라 뒷문으로 이렇게 뒷문 같은 곳이지만 피난을 하는 피난 계단 형태도 가지고 있는 시설을 가셔, 가보셨을 거예요. 바로 이런 것들이 일정 규모 이상의 공간에서는 양단 코어 형태로 피난에 대한 대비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많이 쓰이는 거고요. 우리가 아는 조그만 건물, 소형 건물에서 양단 코어를 쓰게 되는 경우에는 이 층, 삼 층에 출입이 워낙 안 되다 보니까 별도의 외부 공간을 만들어서 이쪽의 코어와 조금 보완적인 기능을 하는 경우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양단 코어를 많이 쓰는 건물 하면 이렇게 대형 쇼핑몰, 그 다음에 저희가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이 요건 창고인데요. 큰 공간을 창고 혹은 공장으로 쓰게 되고 사무실과 코어를 양쪽으로 분산하는 형태로 물류나 이런 것들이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만드는 기능적인 공간에서 많이 쓰이는 코어입니다. 네, 다음은 중앙 코어인데요. 저희가 사 편 코어 부분에서도 가장 많이 강조를 했던 부분인데, 이 중앙 코어 하면 사실 고층 건물에서 많이 쓰일 수 있습니다. 장점이 코어가 가운데 있고 외곽으로 기둥을 둠으로써 내부 공간을 이렇게 보를 연결함으로써 대형 공간을 만들어낼 수 있고요. 고층으로 갈수록 가운데가 잡아주니까 힘도 자연스럽게 분산되는 형태로 고층 건물에 많이 쓰이고 있고요. 미국의 시카고 같은 데 가보시면 이렇게 물결 무늬로 해서 건물을 이쁘게 디자인한 건물들 많이 보실 수 있는데, 이렇게 외부에 구조적으로 힘이 전달이 안 돼도 되게끔 코어와 각 요 spiral 구조에서 전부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외장재는 자유롭게 춤을 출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고층 건물에서 많이 중앙 코어를 쓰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렇다면 우리가 이 중앙 코어를 소형 건물에서 어떤 게 많이 쓰느냐, 바로 이런 형태입니다. 이와 같은 형태가 저희가 눈여겨봐야 되는 중앙 코어 형태고요. 다음과 같은 사진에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이와 같은 건물이고요. 가운데 코어가 있고 양쪽으로 다양한 공간에 상점을 매달은 형태로 가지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이 건물 같은 경우는 출입구를 전부 벽이 아닌 난간으로 개방함으로써 안으로 들어가고 밖으로 나가는 소통을 자연스럽게 함과 동시에 건물에 올라가는 각 부분에 뭔가 다른 액티비티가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재미를 가질 수 있게 호기심을 유발하고 있는 그런 중앙코어의 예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소형 건물에서 특히 상업용 근생에서 많이 쓰이는 근, 어, 중앙코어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상태고요. 어, 다양하게 발전되고 있습니다. 중앙코어의 장점은 이 매스와 이쪽 매스를 차별화둠으로써 디자인적으로 획일화, 이렇게 박스 형태에서 벗어날 수 있고요. 재미를 부각시킴과 동시에 차별화를 통해서 뭔가가 있을 것 같은 것을 만들어낸다. 그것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그리고 반지하 같은 것과 또 이쪽은 sunken 같은 걸 섞었죠. 그래서 다양한 요소들을 섞음으로써 튀어나오고 파사드를 만들고 이쪽은 발코니를 만들고 하는 형태로, 다양한 형태로 건물을 구성할 수 있습니다. 조금 중앙코어의 변형도 하나 보여드리겠는데요. 다음과 같이 계단 출입구가 있고요. 이 층으로 올라갈수록 계단 안으로 뒤에 숨은 형태죠. 그런 형태로 오히려 공간을 부각시키고자 하는 상업용 공간을 바깥쪽으로 뺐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쪽에 주차 문제도 필로티로서 해결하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중앙코어가 작은 규모에서 가장 메리트가 있는 이유는 전면부의 어떤 큰 인지성입니다. 그리고 양쪽에 실이 돌출돼 있고 밑에 주차와 같은 공간 혹은 필로티로서 상점을 둘 수 있는 다양한 요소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이 중앙코어의 장점이고요. 사실 중앙코어와 여러 가지 섞어서 어떤 재료적인 차이를 주면 건물이 금방 되게 살아나니까 중앙코어가 가능한 건물에서는 그 부분을 반드시 꼭 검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이게 중앙코어가 아닌 형태에서는 새롭게 만들기는 사실 쉽지가 않으니까 그 부분도 좀 눈여겨보셨으면 좋겠고요. 건물을 두 개를 연결한다든지 요런 부분에 있어서 많이 쓰일 수 있는 것이 중앙코어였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코어 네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중요하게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바로 이 외부 계단입니다. 외부 계단과 각실과 화장실을 어떻게 연결하는가. 사실 이 외부 계단은 남발돼서는 안 되는 부분이 이 외부 계단 자체로서는 눈이 통과가 되니까 자연스럽게 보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이 층을 넘어가서 삼 층, 사 층으로 가게 되면 이 보행자에게서 있어의 요 건물의 상점은 사실 가려지게 되죠.
그래서 사무실이나 이런 용도가 아닌 경우에는 외부 계단을 전면부로 두는 것은 상당히 위험한 방법이고요. 오히려 외부 계단을 측면으로 둠으로써 접근성과 오히려 내부의 공간에 코어 외가 외적으로 보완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외부 계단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신다면 가급적이면 건물 뒤에 숨기는 것보다는 건물 자체를 돌아간다라는 형태로 혹은 주, 주 동선에서 끌어들이고 싶은 방향으로 외부 계단을 설치하시면 더욱더 많은 효과적인 접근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요 외부 계단을 가지고 한 부분 하나 마지막으로 좀 짚어보고 싶은 거는, 이 건물 같은 경우 아주 좁은 공간에 리모델링을 해서 만들어낸 건물인데, 저희 사무실에 와서 좀 상담을 받으셨던 부분이 요 부분에 있어서 요 벽이 있었어요. 이렇게. 그래서 전체적으로 요 흰색 디자인이 요 벽을 만드는 거에 디자인적인 통일성이 있었는데, 사실은 요 상가가 임대가 나가기 위해서는 이 벽은 사실 오히려 부담이 되는 부분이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철거하시는 게 좋겠다라고 해서 철거를 했던 그런 케이스고요. 사실 이 외부 계단 자체로서의 기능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부 공간으로 인지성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밖에서 특히 상점 같은 경우는 사람들이 그 공간에 무엇이 하고 있다라는 것이 보여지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요. 이 보여지기 위해서 디자인적으로 막히는 것은 사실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히려 그런 부분들을 바깥쪽이나 한쪽으로 몰아서 가급적이면 계단은 이쪽으로 몰고 이쪽은 가시성을 확보하게 하는 것이 소형 건물의 관리에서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기까지 정말 다양한 부분 짚어봤는데요. 앞으로는 어떤 부분을 더욱더 짚어볼지 기대 많이 되시나요? 사실 공사를 하는 과정, 그리고 또 공사를 하다 보면 임대를 마치는 포인트까지 다양한 부분들 신경 써야 되는 부분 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저희 채널 통해서 이런 부분들 하나하나씩 연재를 할 테니까요. 더욱더 눈여겨보시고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나의 부동산에 가치를 더하자 부동산 가치티비 건물투자비법 여섯 번째 내부 공간 각실과 화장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